제왕절개했던 흉터 부위에 뭐가 좀 딱딱하게 만져지면서 생리할 때마다 통증이 느껴진다. 그렇다면은 제왕절개 반흔에 자궁내막증을 의심할 수 있고. 안녕하세요. 민트병원 여성의학센터 산부인과 전문의 기경도입니다. 요새 제왕절개들 많이 하시게 되는데, 제왕절개 하시고 난 다음에 흉터에서 딱딱하게 뭐가 만져진다거나 생리할 때마다 그 부위가 통증이 느껴진다고 오시는 그런 증상으로 진료실에 오시는 분들이 좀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자궁내막증이라는 병인데, 생리혈이 역류해서 골반 안에서 뭐 난소라든가 골반, 인대 뭐 이런 쪽으로 파고 들어가서 생리통을 일으키는 이런 병인데, 이런 자궁내막 조직이 이제 제왕절개라는 특수한 상황에서 분만 과정에서 복벽, 즉 자궁 밖에 배 가죽이라든가 밑에 피부 조직, 근육 조직, 근막 조직 이런 쪽으로 파고 들어가서 거기서 자궁 내막증을 일으키는 경우에 보통은 이제 수술하고 한 2, 3년 지난 다음에 주로 발생을 하게 되는데, 이럴 때 그 혹이 되면서 딱딱하게 통증을 일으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의학 용어로 제왕절개 반흔, 즉 흉터란 이야기죠. 제왕절개 반흔에 생긴 자궁내막증이라고, 피부내막증이라고 부르기도 하고 흉터 자궁내막증 이런 이름들로 부르고 있는데, 환자분 자체가 그렇게 흔치 않다 보니까 이런 진단명도 약간은 생소한 편입니다. 원인은 당연히 제왕절개, 이제 수술 과정 중에 아기를 꺼내게 되니까 제왕절개 할 때 이제 자궁에 절개가 들어가게 되고, 그러면 자궁 내막 조직이 약간 피부에 노출이 되게 되는데, 이런 과정에서 분만 후에 봉합하는 과정에서 이런 내막 조직들이 복벽, 근육층, 근막층 이런 데에 파고들어서 내막증을 일으키게 됩니다. 여러 연구들에 의하면 증상이 생길 때까지 보통 한 평균 한 3년 정도 걸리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왕절개하고 한 1년 이상 시간이 경과했고, 그리고 제왕절개했던 흉터 부위라든가 제왕절개 흉터랑 좀 가까운 부위에 뭐가 좀 딱딱하게 만져지면서 생리할 때마다 통증이 느껴진다. 그리고 이런 통증이 있을 때 흉터 주변이 좀 빨갛게 피부색이 좀 변하거나 열감 같은 게 좀 있게 되고요. 보통 이제 이런 환자분들이 피부에서 뭐가 만져지니까 피부과를 가거나 아니면 외과를 가는 경우가 많은데, 생리 때마다 어떤 주기적으로 통증이 있거나 주기적인 어떤 몸의 변화가 있다. 그렇다면은 자궁내막증이라든가 이런 호르몬의 변화와 관련된 어떤 질환일 확률이 높으니까 산부인과에서 진료를 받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꼭 3년이라는 시간이 딱 정해진 건 아니기 때문에 뭐 좀 빨리 나타나시는 분들은 뭐 제왕절개하고 6개월 이내에 나타나시는 분도 있고, 반대로 10년 이상 지난 후에 발생하는 경우도 드물게 보고되고 있습니다. 제가 수술했던 환자분들 중에 제일 빨리 발생했던 분은 1년 정도에 만에 발생하신 분이 계셨었고, 제일 늦었던 경우는 한 6년 정도, 그 정도 편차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진단하는 방법은 피부에서 만져지기 때문에 뭐 의심만 한다면 진단은 비교적 쉬운 편입니다. 일단은 이제 만져보고 딱딱한 게 확인이 되면 이제 초음파 검사로 혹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한 다음에 이후에는 CT나 이제 MRI 등의 어떤 정밀 검사를 통해서 이 혹의 깊이가 얼마나 되는지, 정확한 크기가 어떤지, 그리고 이제 보통은 이제 치료는 이제 제거를 하게 되는데, 제거할 때 이제 근육층이 얼마나 침투했는지, 그리고 이제 근막 위에 있는지 밑에 있는지 이런 위치에 따라서 수술 방법이 조금은 차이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위치를 확인하는 데는 CT나 MRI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최종적인 진단은 모든 자궁 내막증이 그렇지만은 제거를 한 후에 조직 검사를 통해서 저희가 최종적인 진단을 하고 있습니다. 모든 자궁 내막증이 1차적으로는 외과적인 절제, 즉 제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수술적으로 제거를 하는 게 지금까지는 표준 치료가 되어 있고, 제왕절개 흉터가 있기 때문에 대부분은 제왕절개 흉터에서 한 2, 3cm 이내에 혹이 자리하고 있기 때문에 따로 더 흉터를 만들지 않고 제왕절개 부위로 절개를 해서 혹을 제거하는 방법들을 많이 이용하고 있는데, 가끔은 제왕절개 흉터부터 5cm 이상 떨어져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제왕절개 흉터를 통해서 이제 터널을 타고 혹까지 접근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오히려 흉터가 커지거나 피부에 어떤 변색이라든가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이제 저희가 환자분들하고 미리 상의한 후에 제왕절개 내막증 이 생긴 위치 바로 위에 한 2, 3cm 정도 절개를 해가지고 혹을 제거하는 경우도 가끔 있습니다. 아직까지 저는 재발 사례를 보지는 못했는데 또 뭐 개복을 하거나 제왕절개를 할 일이 없다면 깨끗하게 제거만 된다면 아마 재발은 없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저희가 최근에 이런 환자들을 한 20분 넘게 치료를 했는데요. 치료한 환자분들을 보면 50% 이상, 한 70% 정도에서 복강 내 뱃속에 자궁 내막증이 같이 동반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저희가 수술할 때 5mm 정도 되는 아주 조그만 정밀 복강경 카메라를 통해 가지고 뱃속에까지 자궁 내막증이 확인된다면 호르몬 억제 주사, 보통 인터넷 보면 뭐 대포 주사 아니면 폐경 주사 이렇게 알려져 있는 주사가 있는데, 이런 주사들을 6회 정도 치료한다면은 아마 재발은 거의 없을 것 같습니다. 뭐 물론 개복 수술하면 가능성은 있긴 하겠지만 우리가 개복 수술을 한다고 하더라도 자궁 내막이 노출되는 경우가 거의 없기 때문에 아마 제왕절개 말고는 아마 생기는 빈도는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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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물 것으로 생각됩니다. 보통은 이제 환자분들이 어떤 병인지를 몰라서 그냥 지켜보는 경우도 있고, 이제 생리 때마다 아프니까 진통제를 먹고 참는 경우, 아니면 이제 자궁 내막증을 치료하는 호르몬제 비잔 또는 디에노게스트라고 해서 생리통을 치료하는 자궁 내막증을 치료하는 그런 호르몬제를 복용하시는 경우도 있는데, 이런 경우는 통증을 가라앉히는 데는 도움이 되지만 혹이 없어지는 근본적인 치료가 되지 않기 때문에 보통 제왕절개하고 2, 3년 이내에 이런 혹이 발생하게 되니까 대부분 30대 후반 내지는 40대 초반 이런 젊은 환자분들이 많기 때문에 한 10년 이상 약을 복용을 해야 된다면 저는 외과적인 절제, 즉 수술을 조금 더 추천드리는 편입니다.
호르몬과 관련됐고 이미 제왕절개 당시에 내막 조직이 파고 들어갔기 때문에 생활 습관을 통해서 예방하기는 쉽지는 않을 것 같고요. 대신 이제 수술할 때 이런 내막 조직을 노출되지 않도록 꼼꼼하게 하는 방법, 그리고 수술 마무리하기 전에 세척 같은 걸 좀 해가지고 혹시라도 만에 하나 파고 들어가서 내막 조직을 씻어내는 방법, 그리고 출산 후에 모유 수유를 한다면 아무래도 생리하는 시기가 조금 늦춰지기 때문에 아마 예방이 조금은 되지 않을까, 내지는 발생하는 시기를 늦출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제왕절개 후에 흉터에서 혹이 만져지고 통증이 느껴지신다. 매우 생소하긴 하지만 제왕절개 흉터에서 생기는 반흔 자궁내막증이라는 병이니까 고민하지 마시고 산부인과를 찾아서 검사를 좀 하시고 뭐 필요하다면 수술로 제거를 한다면 일상생활에 지장 없이 잘 회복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